Candy Crush 소다 백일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스테이지는 일단은 꿀 근처 매칭을 위주로 진행해 주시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할 게 없으면 물고기 사탕이나 특수 캔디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. 뒤쪽에서요. 이렇게 가로줄무늬 같은 걸로 활용해서 공략을 해줄 수 있는 방법도 있으니까 할 게 없다고 할 게 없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맵을 전체적으로 봐, 지켜봐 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합쳐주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는 물고기를 이용하면 바로 깨줄 수 있겠죠? 이렇게 하나 남았네요. 하나는 또 물고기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